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배구 이제 마지막 시간을 할 건데요. 어, 친구들이 나와서 경기를 하면은 좋겠지만 우리가 경기를 할 수 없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배구를 가지고 마지막 시간에 뭐 할 거냐면 내가 리시브, 토스, 서브 정확하게 어, 목표물에다가 정확하게 집어넣기를 연습할 건데요. 일단 이런 선생님처럼 배구공이 있으면 좋겠지만 배구공이 없는 사람들은 풍선 혹은 뭐 양말공을 가지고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배구공, 튼튼한 배구공이 있다면은 뭐 집에서 하, 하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음, 그 집에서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탱탱볼, 혹시 집에 탱탱볼 있으면 그 탱탱볼을 사용해도 좋고요. 아니면 뭐 폼볼, 뭐 피구할 때 쓰는 폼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제 바깥에서 야외에서 한다라고 생-, 어, 생각을 하고 한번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그 전에 준비 운동은 열심히 했나요? 혹은 또 준비 운동 말고 아픈 친구, 어, 몸이 좀 안 좋아요, 뭐 열이 나요 하는 친구들은 어, 일단은 영상을 보고 몸이 괜찮아지면 그때 한번 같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선생님이 지금 훌라후프를 놔두는데요. 훌라후프가 없는 사람들은 뭐 신문지, 신문지를 깔아놔, 깔아놔도 좋고요. 내가 여기다가 넓, 좀 넓은, 넓은 곳을 과녁을 맞, 어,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하나, 둘, 셋, 세 걸음 정도 뒤에서 공을 너무 높게 던지면 내가 리시브하기 어렵겠죠. 우선 첫 번째 리시브를 할 건데요. <clears throat> 공을 살짝 던진 다음에 리시브로 해서 정확하게 집어넣기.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선생님은 서서, 선생님 또 실수로 서서 했지만 친구들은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살짝 던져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실패. 다시 한번 또 실패. 거리, 이게 거리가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 연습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뭐 두 번 혹은 세 번 연속 어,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이 잡힌다. 그럼 거리를 더 멀리 두고, 자, 이렇게 양옆으로 다리를 이렇게 양옆으로 해서 리시브 하는 경우도 있고 앞뒤로 해서 리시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앞뒤로 했을 때는 내가 자리를 빨리 이동해야 됐을 때, 어, 낙하 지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울 때는 약간 이렇게 앞뒤로 살짝 벌려주는 게 좋고요. 정확하게 이제 어, 여기 떨어지겠다 하는, 하는 경우에는 양쪽 다리를 놔두고 리시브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안정이 있어요. 그래서 어, 리시브를 연습, 이렇게 리시브 연습하면 되겠고요. 그냥 토스는요, 토스도 똑같이 머리 위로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건데, 우리가 내 머리 위로 이렇게 올렸다 하면은 어떻게 해요? 올려놓고서 도망가야 돼. 그래야지 우리 팀이 공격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것보다는 살짝 앞으로 밀어주면은 우리 공격하기, 친구들이 공격하기가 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세 걸음 뒤에 가서 이런 식으로 토스를 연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게 만약에 지금 선생님 야외일 경우에요. 실내일 경우에는 무릎을 구부리거나 토스할 때는 약간 앉은 자세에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높이, 집의 높이 천장도 생각할, 생각을 하면 앉아서 해주는 게 훨씬 더 내가 높게 올려도 크게 천장에 닿지 않고 갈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토, 뭐야, 서브예요, 서브. 언더 서브. 선생님 저희 주먹을 쥐고 손가락이, 손가락 네 개의 손가락이 있는 부분에서 툭 쳐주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풍선을 가지고는, 풍선은 내가 리시브를 했을 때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리시브를 해서 정확하게 목표 지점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번의 리시브를 통해서 어, 목표물로 가는 거고, 토스도 마찬가지예요. 토스, 토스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똑같아요. 풍선으로 할 때는 서브는 하지 말고 리시브와 토스만 해서 정확하게 저기다 집어넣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분명히 친구, 이런 친구도 있을 거예요. 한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목표물에다가 정확하게 이렇게 떨어뜨린 사람이 있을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토스, 아, 리시브, 토스 위주로 해서 여기 목표물에 어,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응용 동작은 뭐가 있을까요? 리시브와 토스를 섞어가면서 목표물에다가 집어넣기. 이건 집에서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 거리를 멀리 둔 다음에 점차 점차 거리를 좁혀서 내 목표물에다가 정확하게 집어넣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양말공이나, 양말공이나 아니면 신문지를, 뭐야, 종이를 구긴 종이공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똑같아요. 다만 이제 이거는 우리가 어, 좁기 때문에 리시브로 할 수가 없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리시브로밖에 못 하는데 이런 종이를 가지고 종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요. 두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종이를 빳빳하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 책! 책이 더 낫겠다. 책은 구겨지지가 않으니까 책으로 해서 통통통 튀겨서 저 목표물에다가 집어넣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공을 할 때는 야외에 나가서 한 번에 한 번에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집에서 어 내가 나는 저는요 집에 막 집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하는 경우는 풍선을 가지고 여러 번의 리시브 혹은 여러 번의 토스를 해서 목표물에 집어넣기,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세워놓을 수 있는 공간이면 뭐 세워놓은 거를 맞추기, 그 다음에 뭐 양말공이나 종이공으로 할 경우에는 책, 책을 들고 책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톡 톡 톡 튀겨서 저기 목표물에 집어넣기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혹시 어려운 거 있나요? 자, 이게 된다면은 우리가 나중에 왔을 때 게임을 실제 게임을 했을 때 연습한 친구와 안 한 친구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니까 꼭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오늘은 횟수를 정해주지 않을게요. 친구들이 아, 나는 이 정도면은 진짜 이제 좀 마스터 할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그때 어 그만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조금 어렵다, 너무 힘들다 하면은 더 한 번 더 연습해보고 또 두 번 연습해보고 세 번 연습해보고 여러 번 많이 연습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표현활동 할 건데요. 표현활동 할 때는 이런 종이 같은 것들이 많이 필, 종이와 펜이 많이 필요하니까 종이 같은 거 버리지 말고 이면지가 혹시 있다면은 이면지 차곡차곡 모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선생님 재미난 영상으로 또 만나뵐게요. 안녕!